예, 저는 지금 어, 보문산 길을 예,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약간 찬바람이 불고 미세먼지가 껴서 어, 좀 하늘은 좀 뿌연해요. 어, 어서 어, 정말로 맑고 화창한 봄이 왔으면 합니다. 어, 그러저나 그 미세먼지 문제는 빨리 해결돼야 하는데 어, 정말 어, 심각하네요. 계속 어, 반복되는 것, 문제이니 예, 이런 문제를 어, 우리 환경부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봅니다. 아직 어, 주변에 어, 뭐 화- 어, 피- 핀 꽃, 꽃은 없고요. 그냥 어, 뭔지 모르지만 꽃망울만 있네요. 보이시나요? 네. 지금 자, 이, 지금 여기 이게 뭔가요? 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. 예, 얼마 안 있으면 어, 꽃으로 어, 변신하겠죠. 예, 이상입니다.